파격 편곡 뒤엔 무슨 사연? 진해성이 밝힌 울지마라 가야금아 탄생 비화. 최근 현역가왕이 십 회에서 공개된 진해성의 울지마라 가야금아 무대는 방송 직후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기존 트로트 경연 무대를 뛰어넘어 마치 한편의 대형 콘서트를 보는 듯한 스케일과 화려함이 눈길을 사로잡았기 때문이다. 한편 이를 지켜본 팬들은 왜 이런 파격적 시도를 했는가? 도대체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기에 전통 민요 색깔까지 곁들인 것인가? 라는 의문과 호기심을 내비쳤다. 진해성 스스로가 밝힌 울지마라 가야금아 탄생 비화와 이를 둘러싼 팬들의 논리적, 감성적 분석을 통해 숨겨진 이유와 사연을 살펴본다. 전통 민요와 정통 트로트의 결합, 왜 성공했나? 진해성의 울지마라 가야금아는 정통 트로트임에도 불구하고 전통 민요적인 색채가 짙게 배어있다. 가야금 선율을 연상시키는 멜로디 라인과 특유의 꺾기를 조화롭게 배치하면서 단순한 트로트 무대가 아니라 한편의 국악 공연에 가까운 분위기를 완성했다. 팬들은 이 부분을 특히 주목한다. 트로트가 지닌 구수함과 국악 특유의 서정성을 합쳤을 때 자연스럽게 한국적인 정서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에 공감하기 때문이다. 무엇보다 진해성이라는 아티스트가 무대에서 보여준 진지함과 무게감은 이 사람이야말로 정통 트로트 전통 민요의 완벽한 융합을 시도할 자격이 있구나라는 믿음을 심어준다. 또 다른 관점에서 최근 수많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이 쏟아져 나오면서 다소 식상함을 느낀 시청자들에게 민요적 요소를 과감히 도입한 진해성의 선택은 신선함으로 다가왔다. 이제는 트로트 무대에서도 이런 과감한 실험이 통하는구나라는 기대감을 형성하면서 자연스럽게 조회수 폭발과 폭넓은 팬 관심으로 이어졌다는 분석이다. 칼을 갈았다는 말이 나온 이유, 그 속에 담긴 결의와 열정. 처음 울지마라 가야금아 무대가 공개되었을 때 관객과 시청자들의 반응은 한마디로 아, 이건 정말 오랫동안 준비해온 것이 분명하다였다. 실제로 가야금이 무대 위에 놓이거나 대규모 국악단이 함께 등장한 장면은 아니었지만 조명과 영상 그리고 노래를 풀어내는 진해성의 표정과 몸짓에는 전통 국악 공연장에서나 느낄 법한 강렬한 몰입감이 깃들어 있었다. 그 웅장하고 동시에 섬세한 분위기는 진해성이 무대를 위해 얼마나 치밀하게 생각하고 또 얼마나 마음을 쏟아부었는지를 고스란히 보여주었다.
무대가 끝난 직후 많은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이건 경연을 넘어서 거의 단독 콘서트급이었다. 뭔가 한편이 대서사시를 복원한 것 같다는 극찬을 쏟아냈다. 그러나 이들이 열광한 이유는 단순히 무대 장치나 화려한 조명 때문만은 아니었다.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진해성의 목소리에 담긴 깊이, 거기에 영상미가 더해지며 한, 서름, 그리고 희망이 층층이 쌓이듯 전달된 것이다. 마치 마음속 깊은 곳에 꽂히는 음 하나하나가 왜 이 노래가 울지마라 가야금아인지를 깨닫게 해주는 듯했다. 누구도 쉽게 표현하지 못한 한국적 정서가 진해성 특유의 농밀한 창법과 만나 더욱 묵직한 울림을 만들어냈다. 진해성 측 관계자 역시 이번 무대를 위해 오랜 시간 고심했다고 전했다. 어떤 콘셉트로 무대를 꾸밀지, 어떤 방식으로 편곡을 가미해야 전통 민요의 결을 살리면서도 트로트의 맛을 잃지 않을지 수없이 시도하고 수정하는 과정을 거쳤다는 것이다. 칼을 갈고 준비했다는 표현이 과장이 아니라는 뜻이다. 실제로 밤낮 없이 곡구조와 리듬을 재조정하고 노래 속감정선이 끊기지 않도록 하나하나 맞춰가며 완성도를 끌어올렸다고 한다. 이처럼 깎고 또 깎아낸 디테일 덕분에 노래가 전하는 서사와 감동이 한층 극대화될 수 있었다. 한이라는 무거운 감정이 진해성의 목소리를 타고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고 이를 이어받은 조명과 영상이 마치 하나의 유기체처럼 음악에 화답했다. 결국 시청자들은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울음을 이 무대를 통해 어루만진 듯한 느낌을 받았다. 진해성이 왜 이 곡을 선택했고 왜 이런 편곡을 택했는지 알겠다는 반응이 쏟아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다. 정통 트로트와 민요가 마주칠 때 자칫 어색하거나 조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진해성은 오히려 이 두 장르의 원형을 잘 이해하고 있었기에 새로운 영역을 열 수 있었다. 가사 한 줄, 멜로디 한 음도 허투루 쓰지 않은 이번 무대는 마치 누군가 생애의 모든 정성과 시간을 쏟아부어 만든 예술 작품처럼 짙은 감동을 남겼다. 그래서 팬들 사이에서는 도대체 한계를 어디까지 끌어올리려는 거냐, 이 정도면 진짜 무대 장인의 길을 가고 있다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다. 결국 칼을 갈았다는 말은 단순히 무대를 위해 치열하게 준비했다는 의미를 넘어 진해성이 이번 곡을 통해 전하려 했던 정서와 한국적 혼을 깊고도 치열하게 갈고 닦았다는 데서 나온 것이 아닐까. 어디서도 쉽게 볼 수 없는 무대, 그리고 한을 품은 가야금의 울음을 달래고자 했던 진해성의 도전과 열정이 그 말 한마디에 오롯이 담겨있다. 그리고 그 결의는 경연을 뛰어넘어 트로트가 얼마나 풍부한 스펙트럼을 지닐 수 있는지, 왜 진해성이라는 가수가 현재 가장 뜨겁게 주목받는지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팬들의 추측 파격 편곡 선택의 심리적 배경. 한편 팬들은 진해성이 이런 파격적 시도를 하게 된 배경에 대해 여러 추측을 내놓고 있다. 그중 가장 설득력 있는 분석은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했다는 점이다. 진해성은 이미 여러 경연 프로그램에서 정통 트로트 강자로서 입지를 굳혀왔다. 구성진 목소리와 안정적인 발성, 감정을 실어내는 탁월한 표현력으로 탄탄한 마니아층을 형성했던 것. 그러나 트로트 경연 붐이 길어지면서 어쩔 수 없이 중복되는 레퍼토리와 무대 스타일이 늘어났다. 따라서 진해성도 언젠가 한 단계 더 나아간 모습이 필요하다는 갈증이 있었을 것이라는 게 다수 팬들의 공통된 시각이다. 여기에 전통 민요와의 결합이라는 모험을 선택한 것은 어차피 도전할 거라면 가장 진해성다운 방식으로 해야 한다라는 작전이었을 것이라는 추측이다. 한이 정서와 민요적 서정미, 무대에 녹아들다. 울지마라 가야금아라는 제목이 던져주는 메시지는 그 자체로 매우 상징적이다. 가야금이라는 전통악기의 이름이 들어간 곡은 흔치 않다. 특히 가야금 소리가 주는 섬세하고 애달픈 느낌이 한국인의 한정서를 극적으로 표현해낼 수 있다는 점이 매력으로 꼽힌다. 진해성은 이 곡을 재해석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가야금의 울음을 달래는 구도를 유지하려고 했다. 이런 의도가 담긴 무대 구성과 노랫말, 편곡은 곡 전반에 흐르는 한과 울분을 시청자들이 한눈에 알아차릴 수 있도록 해주었다. 자연스럽게 우리 전통음악의 뿌리가 이렇게 현대 트로트와도 어우러질 수 있구나라는 감탄을 이끌어내는 결과를 낳았다. 시청자를 사로잡은 감동 포인트는? 이번 울지마라 가야금아 무대가 주목받는 또 다른 이유는 진해성의 목소리에 깃든 감성 전달력이다. 트로트가 자칫하면 가볍거나 재미 위주의 장르로 인식될 수 있으나 진해성은 곡의 비극적인 정서와 소망 섞인 여운을 섬세하게 담아냈다. 팬들은 댓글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 노래를 듣고 가슴이 먹먹해졌다. 진해성이 전하는 울림 때문에 눈물이 났다라는 반응을 쏟아냈다. 실제로 구십만 뷰를 돌파하며 무대 영상, 댓글이 팔천 개 이상 달린 것도 이러한 정서적 공감대 형성 때문이라는 분석이다. 새롭게 발견된 현역 가왕이의 가치. 트로트 경연이 대세가 된 지 꽤 되었지만 현역 가왕이는 더욱 치열해진 팬덤 양상을 그대로 보여주는 무대가 되었다. 진해성이 보여준 울지마라 가야금아가 그 대표적 예이다. 일부 시청자는 이대로라면 경연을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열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기대감마저 표현한다.
즉, 현역 가왕이를 통해 단순 경쟁을 넘어 본인만의 색채와 창의력을 마음껏 발산하는 장이 마련되었다. 그동안 선보인 무대 중에서도 진해성의 이번 곡은 새로운 시도와 공감이라는 측면에서 깊은 인상을 남긴 것이다. 진해성이 직접 밝힌 울지마라 가야금아 탄생 비화. 진해성은 인터뷰를 통해 한창 고민이 많았을 때 과연 한국인의 정서에 어떤 음악이 가슴 깊이 남을까를 생각했다고 털어놓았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레 전통 민요와 트로트의 정서를 결합해보자라는 결론에 이르렀다는 것. 또한 그는 가야금이라는 상징이 주는 한국적 아름다움과 애절함이 노래 제목에만 머무르지 않도록 무대 전반에 깃들게 하고 싶었다고 전했다. 무대가 콘서트처럼 느껴졌던 이유는 바로 이 의도에 따라 무대 장치, 조명, 영상, 그리고 의상까지 세세한 부분을 일일이 신경 썼기 때문이다. 앞으로의 트로트 무대에 주는 시사점. 울지마라 가야금아가 시청자들에게 남긴 깊은 울림은 단순히 화려한 무대 장치 때문이 아니라 진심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진해성은 자신의 목소리와 전통악기가 지닌 고유한 색채를 최대치로 끌어올려 두 장르의 장점을 하나로 녹여냈다. 이는 앞으로 트로트 무대에서 더 다양한 실험이 시도될 수 있음을 암시한다. 팬들은 우리가 몰랐던 한국 음악의 스펙트럼이 이렇게 넓었구나라는 감탄을 하며 다른 후배 가수들도 자신들만의 독창적인 시도를 해주길 기대하고 있다. 파격 속에 숨겨진 정통성과 도전 정신. 진해성은 현역가왕이라는 경쟁 무대에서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니었던 파격 편곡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고히 다졌다. 그가 밝힌 울지마라 가야금아 탄생 비화 속에는 정통 트로트에 대한 애정과 한국 전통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 고스란히 드러난다. 한국적인 것, 우리의 근원이 담긴 음악이야말로 세계 어디에도 없는 소중한 자산이라는 그의 생각은 이미 무대를 통해 증명되었다. 구십만 뷰가 넘는 조회수와 수천 개의 댓글로 쏟아진 팬들의 반응은 이 시도가 일시적인 화제에 그치지 않고 많은 사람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무대였음을 보여준다. 트로트와 민요, 그리고 가야금이라는 독특한 조합이 어우러진 진해성의 울지마라 가야금아가 앞으로도 어떤 영향과 화제를 불러일으킬지 귀추가 주목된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진해성이 보여준 파격 편곡 뒤에는 철저한 준비와 고뇌, 그리고 팬들에게 진정성 있는 무대를 선물하고 싶은 가수의 열정이 숨어 있었다는 점이다. 이것이 바로 시청자와 팬들이 궁금해하는, 그리고 공감하며 응원하게 되는 이유, 왜? 에 대한 가장 명확한 답변이 아닐까.
진해성이 현역 가왕이에서 선보인 울지마라 가야금아 무대는 방송 직후부터 폭발적인 화제를 모았다. 노래 제목에서부터 전통악기의 이름이 등장해 호기심을 자극했을 뿐만 아니라 무대 전반에 민요적 색채가 짙게 녹아있어 기존 트로트 무대와는 확연히 구별되는 분위기를 자아냈다. 특히 시청자들은 해당 무대 영상을 돌려보며 경연 무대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수준이 높다라는 반응을 내놓았다. 실제로 한 주 만에 구십만 뷰가 넘어섰고 댓글 수만 해도 팔천 개 이상을 기록할 만큼 열띤 반응이 이어졌다. 언론도 진해성의 시도에 호평을 아끼지 않았다. 여러 매체는 정통 트로트와 전통 민요를 절묘하게 결합해 새로운 장르적 재미를 선사했다라고 평가하면서 트로트 경연이 식상해졌다는 일부의 비판을 완벽히 불식시켰다고 전했다. 일부 평론가들은 전통 음악의 서정과 트로트 특유의 구수함이 한데 어우러진 참신한 무대라는 극찬을 내놓았으며 가야금이라는 소재 자체가 지닌 애절함을 극대화해 한이 정서를 표현해냈다라는 의견도 눈길을 끌었다. 무엇보다 시청자와 팬들의 반응이 뜨거운 이유는 그들이 느끼는 감동의 폭이 상당히 컸기 때문이다. 많은 이들이 진해성의 목소리에 가슴 한구석이 뻥 뚫리는 느낌이었다. 노래 자체가 한편의 서사시 같다라는 감상평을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 남겼다. 댓글에는 파격 편곡 덕분에 한과 희망이 교차하는 드라마가 펼쳐졌다는 표현도 자주 눈에 띄었다. 오랜 시간 공들인 편곡과 무대 연출에 대한 인정이기도 하다. 또한 이번 무대의 인기는 단순히 진해성 개인의 팬덤을 넘어 트로트 장르 전반에 대한 관심 확산에도 크게 기여했다는 평을 받는다. 전통 민요와 트로트의 결합이 시청자들에게 참신하게 다가오면서 트로트가 이렇게 깊고도 풍부한 표현력을 가진 장르였나라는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결과적으로 울지마라 가야금아 무대는 경연 프로그램을 콘서트 수준으로 끌어올린 대표적인 사례가 되었다. 이에 많은 언론과 전문가들은 진해성이 향후 트로트 시장에서 더욱 독보적인 입지를 다질 것으로 전망하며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시도로 대중을 놀라게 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